지금 법률적으로 접근을 해서 아직 그 법원에서 재판 결과를 판단을, 법률적 판단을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이게 내란이 아니지 않느냐 하는 이런 궁색한
음.
아이, 미치고 팔자 뛸 일이지.
주장을, 주장을 하고 있는데, 아니, 우리가 주변에서 예를 들면 살인죄를 저지르거나 절도죄를 저지른 인원들이 그러면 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 그 인원이 살인이 아닌 걸로 되는 건가요?
살인자가 아니냐고.
그러니까요.
응.
재판을 하는 이유는 이, 그럼요.
형령을.
이, 이 인원에 대한 형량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사형을 시킬 것인가, 무기징역을 할 것인가, 이것을 정하는 과정이지 그 인원은 분명히 살인자인 겁니다.
그렇죠. 그럼요.
마찬가지 십이월 삼일 날 밤에 발생한 이 친위 군사 쿠데타를 내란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대한민국 국민 중에 누가 있습니까? 아무도 없어요. 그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날 상황을 내란이라고 얘기할 수 없다고 하는 그 인원이 내란 동조자이고 내란 부역자입니다.
에이, 이 내란.
그렇죠.